안녕하세요. 임승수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하게 된 이유는 여기 보이시죠? 제 신간이 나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원숭이도 이해하는 공산당 선언. 공산당 선언하면 굉장히 유명한 정치 팸플릿이죠. 여기도 나오지만 마르크스와 엥겔스가 공저한 그런 유명한 아주 고전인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원숭이도 이해하는 시리즈를 썼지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이시죠? 원숭이도 이해하는 자본론, 마르크스 자본론의 해설서이고, 또 그 다음에 제가 쓴 책이 원숭이도 이해하는 마르크스 철학, 마르크스의 철학, 변증법적 유물론과 역사 유물론에 대한 입문서죠. 그리고 이번에 여기 보이시는 이 책, 원숭이도 이해하는 공산당 선언으로 세 번째 시리즈로 출간을 하게 됐습니다. 공산당 선언은 그렇게 길지 않은 분량의 책이기 때문에 사실 공산당 선언 번역한 책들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 책의 특징은 저의 친절한 해설이 원문과 같이 수록되어 있다는 데 있는데요. 이 책의 목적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마르크스나 엥겔스가 쓴 그런 책들, 글들이 좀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장 난이도가 높은 게 자본론이고, 공산당 선언도 분량이 좀 작다고 하더라도 실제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당시 시대 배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 문제 때문에 바로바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자, 이 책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책을 이렇게 펴게 되면, 자, 여기도 실제 보여드리면 책을 이렇게 펴게 되면은 이 화면과 이제 동일하게 보이시죠? 왼편에는 이 공산당 선언의 원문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는 보시다시피 저희 해설이 나옵니다. 여기 그 구분하기 쉽도록 원문에는 이 마르크스 캐릭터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 주로 여러분이 이 왼편을 쭉 읽으시면서 일정 부분의 어떤 왼편에 있는 원문의 분량을 딱 읽으시고, 아, 이게 해설이 좀 필요한데 바로바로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드시면 바로 오른편에 있는 저의 해설을 쭉 읽으시면, 아, 이 왼쪽에 있는 이 원문이 이 오른편에 있는 이런 내용이었구나 라고 바로바로 그 좌우로 나눠서 참고할 수 있도록 이 책의 구성을 만들었습니다. 좀 독특하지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해를 도울 수 있는 그림이나 어떤 요약 내용도 넣고요. 이런 식으로 좌우가 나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공산당 선언 원문을 읽어 내려가면서 바로바로 저의 해설을 참고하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끝까지 완독할 수 있는 어떤 그 힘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의 어떤 해설서를 제가 별로 본 기억이 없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자분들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했는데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자, 이 책이 쭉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그래서 쭉 나가다가 여기 <laughs> 제가 작년 11월에 런던을 방문했었는데요. 그때 마르크스의 묘지가 있는 하이게이트 방문해서 이제 기념 촬영한 사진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여기 보이시죠? 공산주의의 원리, 공산당 선언의 어떤 그 초벌 원고격인 엥겔스가 쓴 공산주의의 원리가 부록으로 담겨 있고, 뒤에 또 공산당 선언의 서문이 여러 개 있는데요. 그 서문 중에서 발췌해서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이런 어떤 보충 자료까지 넣어서 굉장히 책의 완성도도 좀 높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공산당 선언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이해하면서 읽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이번에 출간한 원숭이도 이해하는 공산당 선언이 아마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제가 신간이 나오게 되면 이렇게 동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